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어, 폭풍이 몰아쳐도 이거보다 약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저 밑에 있는 마지막 하나의 힘까지 쥐어짜면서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어, 잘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아, 저는 정말 목걸이가 떨어져라.
아 진짜.
목걸이가 떨어져라 몸을 흔들었나 봅니다. 와.
아, 본인 거예요?
예.
어, 나 내려오면서 누가 어, 우임 씨 거 같군요.
아,
이거 좀 차고 올까요? 이게 약간 좀 특이해가지고.
그 참으면서 땀도 좀 닦고.
자, 이거 금방 차고 올게요.
어, 네, 차, 차고 오세요.
예.
잠깐.
와.
네, 어, 어, 저희도 숨을 좀 돌리면서 그래도 유토피아 신곡에 대한 얘기를 조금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네, 맞습니다.
어, 오늘 처음 라이브를 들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네.
그렇죠? <laughs> 혹시 많이 힘드시죠? 괜찮아요?
저 그 뭐랄까요? 그 매번 그 setlist가 점점 힘들다. 막 우리가 막 와 이게 진짜 힘들다. 와 이게 진짜 힘들다 했는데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아까 이 부 초반 때만 해도 정말 막 물 만난 물고기 같았는데 지금은 물 밖에 나온 물고기 같아요.
와. 저는 그냥 다시 일부로 돌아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게 지금 뭐 거의 뭐 그 불태워보겠다 했는데 우리가 불타버렸어요.
어, 정말 하얗게 불태웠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 우리가 진짜 하얗게 불태웠고, 근데 유토피아 노래가 대구에서도 해봤지만 사실 정말 유토피아가 이렇게 쓸 줄 몰랐기에 setlist를 뒤로 해야 되나 더 뒤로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이 들 정도로.
네. 어, 맞아요. 저희 내부적으로 어, 모니터링을 이제 회사분들도 의견을 주셨어요. 아, 유토피아가 나온 다음에 배드 로맨스랑 라젠카를 들으니까 뭔가 좀 심심하게 느껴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와 나가면서 어, 오늘 길을 받은 건지 뺏긴 건지 모를 정도로 <laughs> 나가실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십이월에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유토피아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예. 아, 장작 이 개월 반 동안 이 곡을 녹음을 했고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고 또 뮤직비디오도 열심히 찍었잖아요. 그 안에서 또 이제 굉장히 다들 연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한 이분들 빠지뭐, 빠지면은 사실 이 무대 자체가 안 되는데 한번 이분들께 박수 시간 한번 드려도 될까요? 바로 더 페이지 프로젝트 댄서분들이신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Setlist 저희도 힘들지만 댄서분들께서 저희 원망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아니 우리 댄서분들이 약간 리허설 하는데 밑에서 아!
네.
이러고 보시다가 이 부 끝나잖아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너가 그 위에서도 계속 한 번 더 맞춰보려고 계속 연습해 주시고 막 저희가 중간에 오페라 파트에서는 막 그분들을 막 우리가 신처럼 막 지디겨요.
맞아요, 맞아요.
막 이렇게 막 그 큐빅에서 막, 막 저주하듯이 막 뭔가 이런 신의 계시를 하듯이 막 하는데 막 어, 어 하면서 뭐 이렇게 하시기도 하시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우리 씨 잘하는데요?
잘하시는데요?
아.
역시 지디겨지는 <laughs> 거에 뭔가.
아, 네. 어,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번에 저희가 공연 전에 이제 모여서 이제 같이 회의를 했잖아요.
네.
저희가 안무 댄스실 가서 이제 연습했는데 정말 뭐 일처럼 받아들이시는 게 아니라 정말 같이 작품을 만들자라는 그 마인드가 모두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이게 한, 한 팀이 노력해서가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모두가 한 마음이어야 이런 작품이 나오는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림 씨가 참 멋진 말을 참 좋은 타이밍 해주셨어요. 어, 우림 씨 얼굴을 이렇게 저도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 아까 말한 작품이라는 게 어우, 여기도 또 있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야, 오늘 근데 진짜 예뻐, 우리마.
오, 아 그리고 아, 대구 콘서트랑 오늘이 뭔가 뭐가 다른가 했더니
네.
네.
아, 우림 씨 셔츠가 없어졌어요.
아, 맞습니다. 아, 이게 셔츠가 지난번에 혹시 시간이 모자랄까봐
네.
어.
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지금.
네네. 오.
네.
어.
아, 더, 아, 우림 씨 때문에 이, 이 관람 연령가를 조금 올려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아유, 별로 뭐 아니야.
아, 너무 치명적이어서.
네, 괜- 괜찮은 것 같은데 그죠?
네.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네, 근데 목이 왜 이러지? 어.
좋아요.
근데 진짜 유토피아, 유토피아 얘기 조금 더 해도 되나요?
네. 어, 말씀하세요. 어, 그럼요.
진짜 저는 유토피아 듣는 거보다 이렇게, 어, 왜요? 무슨 일 있어요? 무슨 일 있어요?
저요?
네.
없습니다.
아, 어, 이게 엄청 놀란 눈으로 이러고 있어가지고.
아, 정신을 좀 차리려고 <laughs> 죄송해요.
아, 아, 아. 어, 아무튼 유, 예.
<laughs> 눈을 좀 떠봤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 해주셨어요.
네.
귀로 듣는데 눈으로 보인다. 뭔가 그런 말씀 해주셨거든요.
오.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오.
귀로 듣는데 눈으로 보인다. 근데 그거를 최대한 구현하기 위해서 이 여기에 많은 장치들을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더더욱 오늘 라이브 오신 분들이 이해가 조금 되셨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좀 어려운 곡이긴 한데 조금 그래도 곡에 대한 해석이 조금 있나요? 뭔가.
아, 여러분이 들으시고 느끼시는 그대로가 바로 이 곡의 진정한 해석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뭔가 나는 뭔가 이걸 깊게 탐구하고 싶다. 막 파고 파고, 아, 이거 이 가사, 이 가사는 무슨 뜻일까?
어, 어,
어, 그러면 그거대로 좋고, 뭔가 가볍게 어, 그냥 이런 노래구나.
네.
어, 막 시끄럽게 막 와 합창했다가 어, 이 사람 목소리 좋네. 솔로 어, 이런 뭐 그렇게 듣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해석이라고 저는
어,
맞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생각이 돼요.
어,
말씀드렸지만 예술 작품을 딱 봤을 때 이게 뭐지? 이게 뭘 표현한 거지? 이런 것들이 값어치가 또 높이 나간다고 합니다. 네.
어.
어. 그렇다고 뭐 저희를 이제 너무 내, 이렇게 올리 세우는 건 아니고요. 네, 겸손하겠습니다.
귀에 귀에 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그런
맞아요,
그렇죠.
느낌이죠.
맞아요.
예.
네.
어, 어. 유명해지면 되죠, 뭐.
아, 맞아요.
어? 열심히 더 유명해지도록.
맞아요. 네.
네. 그럼 이제 뭐 나중에 이제 음악 교과서에도 한번 나오겠죠. 크로스오버 그룹이 됐던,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가 됐던 유토피아. 이거에 대한 문학적으로도 책에 실릴 수도 있고, 음악적으로도 실릴 수 있고, 어, 미술 작품으로서 우림 씨 얼굴이 실릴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저희끼리 그런 말 하잖아요. 저희가 불후의 명곡에 많이 나가지만 언젠가 우리 불후의 명곡에 전설로 나갈 날이 오면 좋겠다.
어?
근데 그때 과연 유토피아를 커버를 하실까요, 그분들이? 잘 모르겠습니다.
제발 걸리지 말길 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어, 진짜 <laughs> 너무너무 좋네요. 상상만으로도. 네.
어, 맞아요. 아주 현실이 된다면 정말 멋진 일일 것 같습니다. 어, 형호 씨 이제 조금 눈이 띄어지셨나요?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안 되겠다. 우리만 등 좀 두드려드려. 등 좀 두드려드려.
네.
등 좀.
네. 어, 저기 잠깐 앉아 계셔도 돼요.
아니, 근데 준비됐습니다.
어, 그래요?
다음 곡 하겠습니다.
맞아요?
예.
취한 것 같은데?
네. 어, 저희가 세 곡을 연달아 들려드린 이유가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그냥 듣고 느끼시는 어, 그대로를 그냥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유토피아 그리고 Bad Romance, 라젠카 Save Us, 뭔가 굉장히 어, 유토피아일까 디스토피아일까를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세 곡을 들려드렸다면 마지막은 어, 저희가 나름 결론을 낸 곡을 어, 엔딩곡으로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저희의 어, 여러분들 덕분에 형호 씨가 약 삼 초 정도 더 쉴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민규 씨가 설명해 주실 겁니다.
예, 저희가 오늘 이렇게 서울 로얄 콘서트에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요, Save Our Lives라는 곡입니다. 아, 정말 이 곡의 뜻처럼 정말 평화가 오고 뭔가 이렇게 좀 우리를 구원해주고 하는 그런 시대가 얼른 왔으면 좋겠고, 이렇게 아름다운 궁정음악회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Save Our Lives 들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토요일 콘서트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네, 스텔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